묵은지 등갈비찜? 아우, 보세요. 맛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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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쁘지? 나만 예뻐요? 묵은지. 안녕하세요 입주민 여러분. 소장왔어요. 오늘의 관리는 Get Ready With Me. <laughs> 보통 그런 거는 다 보통 외출 준비를 하지만 오늘은 저녁 준비, 그냥 저녁밥 저 하는 거 같이 해볼까 해요. 뭐를 할까 하다가 묵은지 등갈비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희 집은 뭐하고 먹나 <laughs> 같이 준비해 보도록 해요. 예. 요거랑 파 있으면 되고 마늘은 늘 있는 거고 묵은지 갖고 와야 돼. 묵은지 다 먹었어. 요거밖에 없어요. 저희 엄마한테 이제 또 갖고 와야겠어요. 지금 요거밖에 없으니까 탈탈 털어가지고 해야겠네요. 자, 이제 준비해 볼게요. 이제 핏물 빠지기를 기다리는 동안 이거 보여드릴까요? 새로 들인 아이. 그때 엄마랑 놀러 갔을 때 르꼬숑 거기에서 밥 먹는데 마지막 코스로 여기에다가 이렇게 디저트가 딱 나오는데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얘는 너무 궁금해서 내가 이걸 했잖아. 바로 검색해가지고 밥 먹으면서 두 개를 샀어요. 너무너무 요즘 잘 쓰고 있는 그릇이에요. 또 이것도 우리 집에 새롭게 요즘에 저희 남편이 이걸 또 뭐 유튜브에서 봤나 봐요. <laughs> 그래서 레몬을 지금 와 이게 다 씻어가지고 지금 이게 박스로 사가지고 베이킹소다는 당연한 거고 굵은 소금 해가지고 저렇게 씻으면 레몬이 껍질이 다 벗겨지겠어요 할 정도로 이렇게 껍질까지 넣어서 이렇게 하는 게 또 괜찮다 했다고 뭐 어디서 봤는지 전 몰라요. 주방에 달라진 점입니다. <laughs> 준비물 이게 이제 저희 엄마 <laughs> 묵은지예요.
관리해드릴게요.
요건 3년 된 거랬나? 2년 된 거랬나? 그래서 묵은지 국물까지 사실 이렇게 있으면 딴 양념을 아예 안 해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빼고 있고, 그리고 쌀은 아까 흰쌀만 씻었었는데 제주 사는 후배가 제주 메밀쌀이란 걸 선물을 해줬어요. 같이 섞어서 다시 씻어놔봤습니다. 또 30분 정도 불리고 1시간 정도 불리고, 등갈비 한번 후루룩 삶아낼 때 쓸 향신 야채도 있고 요거 썰어가지고 등갈비 찜 할 때다가 올릴 거고, 통마늘, 생강까지 다 쓸 건 아니고요. <laughs> 일단 씻어놨어요. 이렇게 준비 끝!
등갈비는 삶아낼게요. 된장 한 스푼, 마늘, 생강, 파, 양파, 동추 이렇게 먼저 삶아내겠습니다. 냄새도 없어지면서 삶아지는 동안 짜잔! <laughs> 여러분, 관리사무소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laughs> 제가 워낙에 주물 냄비도 좋아하고 내가 손재주는 별로 없어도 장비빨이 뭘까를 늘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생겼나 봐요. 이번에 정말 자랑스러운 건 Made in Korea K냄비 <laughs> 한류. 음식이 맛있게 되는 거는 당연한 것 같아요. 밥도 맛있게 되고 다 된다 이랬는데 보통의 주물 냄비는 무쇠잖아요. 근데 관리사무소에서 소개해드릴 헤슬바흐는 스테인레스 합금 냄비예요. 그러니까 스테인레스 정밀 주조를 50여 년을 한 기업인데 50여 년간의 노하우를 정말 갈아 부어서 만든 역작이 헤슬바흐 냄비인 거예요. 무쇠 냄비는 있었지만 이런 냄비는 없었단 말이죠. 이게 좋은 게 손잡이 있거나 그럴 때 이런 모든 부분에 나사 하나 없어요. 이음새 뭐 어떤 거 하나도 떨어진 데 없이 그냥 완벽하게 통으로 딱 이렇게 돼 있어서 그렇게 청결하게 유지되는 것도 전 너무너무 좋았었고, 여기 보면 이렇게 정말 깨끗하게 실버링이 있죠. 이게 바로 이제 스테인리스 합금이라는 얘기인데 이런 부분에 사실은 녹 진짜 많이 나잖아요. 얘는 그런 녹슬 일이 없어서 너무 좋은 거죠. 전체 body가 다 스테인리스 소재예요. 그러면 이 안은 뭐지? 이 안은 이 body에다가 800도 고온으로 세라믹을 여러 번 구워낸 건데 이게 세라믹이 그냥 한 겹 얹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스며들게 하는 fusing 기법으로, 그러니까 진짜 건강을 위해서 내가 냄비를 만들겠다 한 거를 그대로 실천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보통 저는 이제 하이라이트긴 한데 인덕션 쓰시는 분들은 더 좋은 게 라면 하나를 끓여도 밖에서 끓이면 그 화력 때문에 너무 맛있는 거잖아요, 영업용은. 근데 가정용 화력은 그만큼이 안 되잖아요. 음식 만들면 음식은 불맛이라고 맛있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정밀주조다 보니까 뚜껑까지 딱 합이 너무 깨끗하게 잘 맞아서 사면에서 다 열이 쫙쫙! 그러니까는 어떤 음식이든 맛있어질 수밖에. 잘 들인 냄비 하나 열 레시피 안 부럽다고 오늘 같은 경우도 저는 묵은지 엄마 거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또 이렇게 헤슬바흐 있으니까 사실 양념 딴 거 좀 많이 안 넣어요. 묵은지랑 등갈비 있고 열 가득 채워 넣을 수 있는 이 냄비 하나만 있으면 그냥 별거 안 해도 맛있게 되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여기다가 묵은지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무쇠 이런 게 아니라서 시즈닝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보통 일 아니거든요. 요린이들 걱정 없이 쓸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관리해 드릴게요. <laughs> 자, 이제 넣지요.
삶은 사실 다른 양념이 하나도 필요 없을 것 같은 묵은지 국물까지 탈탈 털어서 물 좀 넣고 그냥 약간 잠길 정도? 고춧가루. 아주 신김치일 경우에는 설탕을 조금 넣어줍니다. 엄마가 거의 매년 진짜 직접 뜨는 거예요. 작업이 보통이 아니긴 하지만 감칠맛이 어마어마해서 그냥 제 비밀 무기처럼 너무 잘 쓰는. 이렇게 해서 한번 둘러주고 나중에 간을 한번 더 볼 거예요. 푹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네가 다 하면 돼. <laughs> 그러면 우리는 밥 할까? 자, 밥도 출발. 이제 시간 남으면 계란찜 할까요? 담백한 거. 계란찜 저는 가츠오부시 국물 내가지고 하거든요. 가츠오부시 국물 내는 거랑 다시마 넣어가지고 좀 우린 다음에 불 켤 거예요. 알끈 제거하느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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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이것도 빨아야겠네. 알끈 제거하느라고 체에다 내리고 하는데 안 합니다, 저. <laughs> 소금 조금만 해가지고 한번 저랑 같이 밥을 준비하자고 했는데 사실 너무 끓이기만 하면 돼서 <laughs> 음식을 해서. 아! 여러분 맞아요! 이게 뭐냐, 김치 자랑이냐? <laughs> 그게 아니라 김치 예쁘게 써는 게 진짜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인스타에서 보고 난 다음에 박수 쳤잖아. 지금 요거는 내가 꼬다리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아, 보이시나요? 아휴, 이거 어떻게, 일단 제가 잘라볼게요. 여기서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큰 이파리, 꼬다리는 빼고 자릅니다. 요렇게 이제 이파리를 이렇게 잡는다고. 예쁘지? 나만 예뻐요? 너무 예쁘죠? 아우, 아, 맛있어. 파랑 마지막에 다진 마늘이랑 청양고추 구우면 끝나겠는데? 양념이 있어서 다른 걸 안 해도 돼. 우후, 밥도 제 뜻만 되면 되겠다. 우후.
밥 보세요. 찰지게 잘 됐죠? 맛있다. 메밀쌀도 신기하네. 김치찜 하나면 끝. 성공! 자, 이제 계란찜 할까요? 먹을 때 다 됐으니까 국물 끓이고 묵은지. 제가 그 주물냄비 쓰니까 설거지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특히나 우리 양념 있는 거 저렇게 하고 닭볶음탕 하고 뭐 하고 한 거는 바로 씻으세요. 세제 뭐 수세미 세게 하지 않더라도 금방 설거지 너무 쉬워요. 애지간하면 그냥 금방 다 지더라고요. 팁이랄 게 없어. <laughs> 바로 씻어라. <laughs> 이제 다시마랑 가츠오부시 국물 뺀 거랑 담궈놨다가 아까 계란 푼 거 넣을게요. 좀 저어줘야 돼요. 모글모글 거의 익었으면 약한 불에 익힐 거예요. 다. 등갈비 김치찜. 샤샤. 이건 진짜 열이 진짜 고온으로 잘 전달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오호, 계란찜까지 갖고 가서 먹을게요. 등갈비찜, 계란찜, 밥까지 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Get Ready With Me 외출 준비 아니고 저녁 준비 해봤어요. 저랑 같은 메뉴로 한번 드셔보실라면 <laughs> 주말에라도 맛있게 해드시고 오늘의 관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도 맛있는 관리, 재밌는 관리 유쾌한 관리, 행복한 관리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시간 기다려야 되니까 놀면 뭐하니? 그치? 아, 오. 오, 우와! 세상에, 이것 봐요, 여러분. 여기서는 가끔 사는데 여기 셀린이나 이런 것들이 빨리빨리 들어오는 편이에요. 마담 초리. 아, 단품 가이드 이런 것도 다 한글로 나온다 이제.
짜자잔.
<laughs> 이거 하나 샀는데 박스가 그럴 일이야. <laughs> 모자 샀어요. 아, 이 옷에는 조금 안 어울린다. 슉, 슉. 옷 다 맞춰갖고 예쁘게 베이지 같은 거 입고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리 아들과 공용으로 하려고. 끝! 언박싱! 간 보는 거, 간 보는 거. 뭐? <laughs> 잘 익었나?